안녕하세요. 사바비안 강원지사 지사장 구현숙입니다. 일단 타 제품하고 사바비안 제품이 다른 점은 오일이 1%도 안 들어있잖아요. 네, 그 오일이 없어서 처음에 사용하실 때는 이거 뭐지? 물이야? 뭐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런데 오일이 없음으로 인해서 피부가 훨씬 더 맑아질 수 있다는 거를 고객님들이 사용하시면서 알고 난 이후에는 다른 제품을 못 쓰죠. 저도 그랬고. 네. 저보고 이제 제 나이보다는 동안이라고 <laughs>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언니 언니 부르는데 몇 살이신데 언니라 부르는 거예요. 진짜 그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이 있는데 감사하죠. <laughs> 근데 일단은 피부가 맑아지니까 네, 메이크업을 했을 때 제일 피부 톤이 맑으니까 다른 것도 같이 다 좋아 보이는 거죠. 네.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죠. 그전에는 필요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laughs> 사바비안 제품을 쓰면서 필요 없는 거는 자기가 피부 면역력을 끌어올려서 피부 자체의 피지 성분이 나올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데, 우리 몸과 몸에 있는 성분과는 틀린 그냥 다른 오일들을 보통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사실은 필요 없는 오일을 피부에 자꾸 바르고 있죠. 그래서 피부에 우리 몸에는 기초 체온도 있고 공기 중에 산소하고 만나면서 일반 오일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피부가 칙칙해지는 이유가 산화가 돼서 피부 착색이 되잖아요. 그래서 피부 톤이 계속 나 왜 피부 톤이 이렇게 안 맑아지지? 분명히 수분 제품이라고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피부 톤 맑아지지 않아요. 그 이유가 제일 중요한 게 오일이 때문인데, 사바비안은 그것 때문에 오일을 넣지 않고 만든 제품이잖아요. 네. 사바비안 제품을 일단 접하면, 접하기 전에는 몰라요. 그런데 <laughs> 일단 접하면 벗어날 수 없는 마약 같은 제품이죠. 네. 네, 고객님들도 분명히 사바비안 쓰다가 처음에는 맑아지고 다 좋아요. 근데 사람의 욕심이 이제 거기서 조금 더 좋아지고 싶거든. 그전 자기 피부를 잊어버리세요. 네, 망각을 하시고 다시 이제 타 제품에 이렇게 손을 또 대시죠. 그런데 그 제품을 끝까지 다 사용을 못 하세요. 네, 제가 이제 그 사용하는 기간을 보면, 아, 이 손님이 다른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하는구나, 이 생각이 <laughs> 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다시 오세요. 네, 결국엔 다시 오세요. 사바비안만한 제품이 없기 때문에 <laughs> 저나 고객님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 네.
비누든 세안제든 내 피부 타입에 맞는, 그리고 아니면 내 경제력에 맞는 세안제를 선택하세요. 제일 중요한 게 제가 어떻게 보면 세안제가 제품의 50%를 차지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만큼 세안제가 중요해요. 왜냐하면 화학적인 성분이 많이 들어있고 피부에서 남아있어야 될 성분까지 쫙 빼버리는 세안제들이 굉장히 많아요. 너무 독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세안제로 세안을 계속했을 경우에 바르면 뭐해요? 피부에서 그냥 아주 피부를 건조하게 쪽쪽 빼버리는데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세안제가 그만큼 중요해요. 그런데 사바비안 제품은 비누든 세안제든 믿고 사용하시면 될 만큼 <laughs> 되게 굉장히 잘 만든 제품이잖아요. 그러니까 내 피부 타입에 맞게, 아니 경제력에 맞게 비누든 세안제든 세안제를 먼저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사바비안 제품에서 제일 사랑하는 <laughs> 스킨. 스킨을 꼭 추천드리고 싶은데, 처음 사바비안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스킨 로션을 일주일에 저희가 이제 방부제나 산화방지제 이런 게 전혀 안 들어있다 보니까 20ml씩 4병으로 80ml를 나눠놨습니다. 요거를 일주일에 한 병 쓰신다 생각하시고 최소한 한 번 사용하실 때 3번에서 5번을 얼굴 전체에 펴 바른 다음에 꼭꼭 감싸서 발라주는 게 포인트예요. 네.
그냥 막 바르면 안 되나요?
그냥 막 바르시면 돈 쓰고 효과를 <laughs> 두 배로 높이시고 싶다면, 꼭 알려드린 대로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빨리 피부가 좋아지는 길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오일이 전혀 안 들어있기 때문에 꼭꼭 감싸서 피부에 발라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손바닥에 이렇게 하면은 다 없어지잖아요. 그런데 손바닥과 발바닥은 무핵층이에요. 그래서 우리 목욕탕 가면은 손바닥, 발바닥이 붉잖아요. 다른 곳은 괜찮은데, 그래서 손바닥, 발바닥은 그렇게 흡수를 잘 못해요. 그래서 안심하시고 손바닥에 덜어서 꼭꼭 감싸서 전체적으로 꼭꼭 감싸서 발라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바비안 스킨로션 1순위, 추천 1순위입니다. <laughs> 수분감이 충분한 스윗듀를 권하고 싶습니다. 스윗듀 같은 경우는 사용하시기 전에 천연 미네랄 색소하고 유효 성분이 섞일 수 있게 충분히 흔들어 준 다음에, 얘도 꼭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적응 못하는 게 너무 조금 사용하세요. 최소 이 정도를 덜어서 해서 전체적으로 펴서 얼굴에 발라주시면 수분감도 충분할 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메이크업이 굉장히 깔끔하게, 그리고 요즘 두꺼운 화장 아니고요. 너무 자연스럽고 예쁜 화장이 될 수 있어요. <laughs> 네, 매장에 오시면 전 제품 다 체험 가능하십니다.
피부 상담도 되나요?
피부 상담 당연히 해드리죠. <laughs> 언제든지, 예, 마사지를 받는다던가 제품을 구매하지 않으셔도 그냥 오셔도 피부 상담 언제든지 해드릴 수 있습니다.